태평양이랄까 우리 바다에 사실 오염물질이 들어가는 건 시대가 가면서 더 막아야 되고 줄여야 되는 건 너무나 지당한 사실이죠.
네.
그렇죠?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가 터졌을 때에 이제 방사선 오염물질이 많이 대거 투입이 됐고 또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가 또 이렇게 투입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나 그쪽에 지금 후쿠시마 일대의 어떤 그 바다가 안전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건, 어, 그건 좀 시간이 경과해봐야 해양 생태계에 축적된 거라든가 어, 검증되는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관님, 제가 하나 피피티 자료 보여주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세슘 일삼칠이 어, 이천십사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에 우리 동해의 네 개 지점에서 남해와 네 개 지점에서 허용치 기준치지만 증가했다가 줄었던 거 제가 말씀드렸었죠. 제가 원안위원장한테도 물어봤는데 특별하게 해명을 못해요.
예, 예.
예? 예. 그 특별하게 해명을 못하고 있고요. 또 하나 또 보겠습니다. 예, 넘겨주시겠어요? 이건 플루토늄 이삼구 플러스 이사공입니다. 아, 이건 뭐냐면 여기에 보면은, 어, 이제 짙은 파란색이 이 천 미터 심해입니다. 그 다음에 저기 짙은 연두색이 천팔백 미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연도를 보면 비슷하게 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에 또 증가를 합니다. 이렇게 증가를 했다가 또 사라지거든요. 줄거든요. 이게 세슘이 늘어난 시기와 플루토늄이 늘어난 시기가 같습니다. 세슘도 비중이 좀 높아서 가라앉는데 플루토늄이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관님, 아마 그 시뮬레이션상 사 년, 오 년 후에 아마 그 영향이 올 거다. 표층수, 뭐 이제 심층수를 포함해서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해수부나 우리 정부가 주장하고 있는데 이 사례를 놓고 봤을 때 빠르면 일 년 반, 늦으면 이 년 안에 우리 해역에 올 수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플루토늄이나 세슘이 어디에서 왔는가라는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동일한 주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응 전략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볼 때 사 년 후에 올 거다, 오 년 후에 올 거다, 십 년 후에 올 거다라고 바라보는 것은 표층수별로 또는, 어 이제 심층수별로 이렇게 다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표층, 어 여기 이제, 에, 이걸 데이터 값으로 해놨는데 이렇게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칠백오십 미터, 백 미터, 천팔백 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장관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먼저 지난번에 그 세슘 부분에 관해서 뭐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사고 이전에도, 원전 사고 이전에도 세슘이 높게 검출된 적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바다가 사십오 년에 원폭 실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지구의 바다가. 그리고 육십삼 년에 중단을 했어요. 그때 이제 방사성 물질이 많이 우리, 우리 지구의 바다에 노출됐겠죠. 그 다음에, 어, 해양 투기를 했었습니다. 아, 사십오 년 이후부터 런던 협약이 맺어질 때까지 해양 투기를 했죠.
그러니까 방사선 물질이 전 세계에 골고루 퍼져나가고 있으면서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하향이 됩니다. 하향이 되는 거고요. 평균적으로 하향으로, 왜냐하면 가라앉기도 하고 식물이 먹기도 하고 뭐, 뭐 그런 과정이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 퍼지니까. 후쿠시마 오염수가 터지고 난 이후에 다시 우리나라 동해 지점, 남해 지점에 심층수를 포함해서 늘어난 현상이 있는 겁니다. 이 현상을 놓고 볼 때 어, 저는 정부가 시뮬레이션에 맹점을 갖고 있다. 대응 전략을 다시 짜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심층수가 심층수를 통해서 어떻게 올 건지에 대한 어, 정확한 대책 마련이 없으면 안 될 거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시뮬레이션은 심층수, 저 표층수뿐만 아니라 심층수까지 다 같이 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그 당, 당장 그 최근 예로서 이천이십이 년에 해양환경공단에서 분석한 우리 연안 세슘 백삼십칠의 농도 범위를 보면 최대, 최소값과 최대값이 세 배 이상 벌어집니다. 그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도.
그 데이터는 중간값으로 한 거예요. 중간값으로.
그래서 이게 제시하신 농도의 변화는 자연적인 변화 아니냐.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오랜 우리가 이 뭐 핵실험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됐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장관님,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과학적인, 이게 과학을 주장하시니까 과학적 의문점과 문제 제기를 하는 거예요. 시뮬레이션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제기하는 건데, 대체적으로 방사성이 하향 평준화됩니다. 하향 평준화해서 약화되다가 후쿠시마 이후에 이 년 차에 올라갑니다. 플루토늄하고 세슘 올라갔다가 또 줄거든요. 이 이유가 뭔지 과학적인 의문에 대한 해답이 필요한 건데 제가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 저도 제가 이게 확실하다고 주장하는 건 아닌데 사 년 이후에 도착한다고 하는 시뮬레이션에 허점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또 이 년 차 후에 어떤 상황이 우리 한국 해역에 벌어질지 모른다는 거죠. 그 대책을 저는 잘 세워야 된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반감기가 이 년짜리인 그 세슘 백삼십사 경우에는 우리 해역에서 지속적으로 검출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저 후쿠시마 어? 사고의 영, 저, 저 영향이다라고 어, 해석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세슘 백삼십사가 저기 반감기가 이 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 이 년 안에 저 최근에 들어왔다 그런다면 그 이 년 안에 그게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하나도 그게, 어, 그게 없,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년 안에 왔다니까, 이 년 안에.
근데 이건 뭐 제가
이 플루토늄 수치도 한번 잘 보셨으면.
전, 전문, <laughs> 원안위하고 다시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원안위도 답을 못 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시뮬레이션의 맹점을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